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삼 장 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입니다. 그때에 창기 두 여자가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서며 한 여자는 말하되 내 주여, 나와 이 여자가 한 집에서 사는데 내가 그와 함께 집에 있으며 해산하였더니 내가 해산한 지 사흘 만에 이 여자도 해산하고 우리가 함께 있었고 우리 둘 외에는 집에 다른 사람이 없었나이다. 그런데 밤에 저 여자가 그의 아들 위에 누움으로 그의 아들이 죽으니 그가 밤중에 일어나서 이 여종 내가 잠든 사이에 내 아들을 내 곁에서 가져다가 자기의 품에 누이고 자기의 죽은 아들을 내 품에 뉘었나이다. 아침에 내가 내 아들을 젖먹이려고 일어나 본즉 죽었기로 내가 아침에 자세히 보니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더이다 하매 다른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산 것은 네 아들이요 죽은 것은 네 아들이라 하고 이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죽은 것이 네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며 왕 앞에서 그와 같이 쟁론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여자는 말하기를 산 것은 네 아들이요 죽은 것은 네 아들이라 하고 저 여자는 말하기를 아니라 죽은 것이 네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는도다 하고 또 이르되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칼을 왕 앞으로 가져온지라. 왕이 이르되 산 아이를 둘로 나누어 반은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 그 산 아들의 어머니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어 청하건대 내 주여, 산 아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다른 여자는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말고 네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라 하는지라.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산 아이를 저 여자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가 그의 어머니이니라 하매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솔로몬의 지혜를 떠올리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말씀이죠. 이제 오늘 본문 이후부터는 솔로몬의 다스림이 얼마나 훌륭한지에 대한 내용이 펼쳐집니다. 그에 앞서 오늘 본문은 그 훌륭한 통치가 어떤 지혜로부터 비롯되었는지 알 수 있는 말씀입니다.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십육 절입니다. 그때에 창기 두 여자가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서며.
솔로몬에게 나온 두 백성의 직업은 창기였습니다. 이 두 여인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작고 비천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상징합니다. 이 두 여인과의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크신 지혜가 솔로몬을 통해 임할 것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은혜는 인간이 생각하기에 가장 낮고 비천한 사람에게도 주어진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솔로몬은 그의 지혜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습니다. 그렇기에 그에게는 연약하고 작은 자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을 닮았습니다. 다른 화려한 어떤 기술이 지혜가 아니라 가장 작은 자를 돌보는 것이 지혜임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이것이 왜 지혜가 될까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오 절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 것이니라 하시리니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가장 작은 자를 외면하지 않는다는 사실은 영생을 가진 사람의 증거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앞에 판단받는다는 사실을 알면 작은 자를 돌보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반대로 예수님께서 나를 판단하신다는 사실을 모르고 작은 자를 돌보지 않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혜로운 자가 되시겠습니까? 어리석은 자가 되시겠습니까? 두 번째로 솔로몬이 내린 판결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지혜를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의 중심을 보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진짜 어머니라면, 참 모성애를 가진 어머니라면 아기를 살릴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솔로몬의 지혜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온 이스라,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중심을 볼 줄 아는 사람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게 됩니다. 아첨과 이간질에 넘어가는 사람은 주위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합니다. 화려한 말 속에 숨겨진 진심을 아는 지혜는 누구나 가지고 싶어하는 덕목이죠. 또 겉모습에 속지 않고 마음을 보는 태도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중요한 것은 솔로몬은 이 기술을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내가 필요한 것을 얻기 위해 사람의 중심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하기 위해 지혜를 사용했습니다. 솔로몬은 그 누구보다 하나님의 눈치를 보는 사람이었기에 사람의 중심을 잘 보려 했던 것입니다. 그런 마음이 있었기에 그가 받은 지혜를 계속 잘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았던 솔로몬의 지혜의 특징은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작은 자를 돌아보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제일 낮은 곳에서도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고 은혜가 흘러갈 수 있도록 하는 왕이 된 것이죠. 다른 하나는 공의로운 판단을 위해서는 사람의 중심을 보는 것이었습니다. 왕의 자리는 얼마나 분별력이 많이 필요하겠습니까? 백성과 신하들뿐만 아니라 이웃나라까지 솔로몬에게 때론 지나치게 잘해주기도 하고 때론 못하기도 할 텐데 그 상황에서 솔로몬이 갈대처럼 흔들리지 않으려면 중심을 보는 지혜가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이러한 지혜를 우리도 본받고 사모하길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다 보면 때로 지혜가 너무나 간절해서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아, 나에게도 솔로몬과 같은 지혜가 있었으면 하고 바라게 되죠. 그럴 때에 우선 솔로몬처럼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솔로몬처럼 하나님의 눈치를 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선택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지혜입니다. 그러나 그 선택을 하기 위한 과정은 결코 단순하지 않습니다. 기도해야 하고 말씀을 읽고 실천해서 삶에서 뿌리 내리고 열매 맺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있던 지혜와 그 이상의 것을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에 담아주셨습니다. 이것 또한 우리에게는 큰 은혜입니다. 지혜를 사모하시나요? 그렇다면 말씀을 가까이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그 많은 지혜 중에서도 솔로몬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데에 중요한 역할을 한 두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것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가장 작은 자에게 한 것이 예수님께 한 것임을 기억하며 사람들이 돌보지 않는 사람을 내가 돌보게 하소서. 공의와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사람의 중심을 볼 줄 아는 지혜를 주소서. 오늘도 지혜롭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